시흥시는 시민들의 국제적 능력 배양을 위한 지역사회 자원 연계와 시민과 함께하는 글로벌 도시로 성장하고자 하는 열망이 모여 글로벌 시흥 홈스테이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저는 환경의 장점을 바탕으로 보다 세계적인 도시로 성장하고자 외국인 여러분들에게는 한국 문화 체험을, 시흥 시민에게는 다양한 외국 문화 체험의 기회가 되는 홈스테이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난 유월부터 십이월까지 펼쳐진 홈스테이는 유월 아흐멧 우장을 단장으로 한 터키 방문단 스무 명을 시작으로 십삼 일 디나 아흐마드 푸아드 이브라임 카탑을 단장으로 한 이집트 방문단 십여 명이 함께하였습니다.
저희 이집트 어, 사람들은 드라마를 통해서 한국을 많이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한, 어, 한국 문화를 알기 위해서 한국에 오게 된 것에 대해서 너무나 기쁘고 행복하게 생각합니다. 저희는 여러분들이 어, 카이로에 한번 오셔서 또 행복함을 느끼시길 바랍니다.
시흥시는 호스트 가정 지원을 위한 분기별 워크숍과 글로벌 문화 교육을 하고 있으며 참가 외국인을 위한 소산서원 등 관내 문화재 활용 및 경복궁, 인사동 및 놀이동산 등 관내 관광 일정을 운영합니다.
홈스테이 하기 전에는 외국인 친구들이랑 어색해서 많이 말도 못 붙이고 그랬는데 뭐 이것저것 또 가다 보, 가면서 친해지니까 나중에 트위터 메일도 도- 주고받고 인터넷 메일도 같이 주고받고 얘기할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이십일 일 싱가포르와 팔월 십일 인도, 십칠 일 일본, 시월 이십육 일 인도네시아가 저희 시흥시를 차례로 방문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시흥방송국 뉴스를 마치겠습니다.